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항상 미소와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미소랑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표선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로 표선 해변이 도보 3분 이내 거리 위치에 무궁무진하게 활용하기 좋은 토지 매물입니다. 현재 표시되고 있는 부분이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토지의 위치입니다. 한눈에 봐도 바다와 매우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 다양하게 활용하면 좋을 듯합니다. 토지의 경계는 현재 하얀 실선으로 나타내고 있으며 앞에 8에서 10m 도로가 건설되어 있어 접근성은 물론 건축하기에도 좋은 토지입니다. 표선면 표선리에 위치한 본 토지의 지목은 임야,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은 80%입니다. 총 993제곱미터 300평의 면적의 토지이며 금액은 평당 300만원으로 총 9억에 매매 중입니다. 본 토지에서 제주공항은 차량 1시간, 초등학교와 생활권 3분, 표선해변은 도보로 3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지상에서 본 토지의 모습입니다. 토지의 경계는 돌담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토지 바로 앞에는 넓은 도로가 있는데요. 이 도로는 앞쪽으로 해안도로와 이어져 있고 뒤쪽으로는 생활권과 일주도로를 접해 제주도 전역을 이동하기에 편리합니다. 가드레일 뒤쪽부터 돌담까지 본 토지에 속하고 있으며 주위에는 빈 토지가 많은데 맞은편에도 이미 다른 시설이 건축이 들어가고 있고 위치가 좋아서 다른 시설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토지의 위치와 경계를 항공샷으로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바다와 가깝고 넓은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는 표선리 토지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워낙 좋은 위치를 가지고 있는 만큼 여러 방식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